네, 안녕하십니까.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기보단 지금 7월에 바로 즉시 출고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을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X7 M60i 블랙 사파이어의 타르투포 시트가 현재 굉장히 많은 대기를 하고 있고 1년 이상 대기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7월 한정으로만 즉시 출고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기본 조건에 맞게 되시면 즉시 출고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즉시 출고 조건은 일단 첫 번째로 입항 물량이 있어야 합니다. 7월 달에 입항 물량이 지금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 저희 도이치모터스에 들어와야 하고, 그리고 구매 방법은 리스와 렌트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조건이 맞게 되시면은 제가 즉시 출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최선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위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구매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즉시 출고가 안 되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나 인기 있는 X7 M60i, 그리고 8시리즈, 그다음에 7 시리즈, XM. 네, 고객님들께서 즉시 출고를 너무 기다리시는데 오랫동안 기다리시다가 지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즉시 출고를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위쪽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을 드릴 거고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입항이 돼야 합니다. 입항이 되어야지 저희 도이치모터스에 와서 제가 즉시 출고를 도와드릴 수가 있고, 입항이 되지 않으면 사실 드릴 수 있는 차량이 없기 때문에 출고 자체가 안 돼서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다음에 구매 방법에 대해서는 리스와 렌트 중에서 가능하십니다. 할부와 현금은 아쉽게도 즉시 출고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에 맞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저 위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